안녕하세요, 아록입니다. 오늘부터 오토핫키를 이용한 스타트렉 플릿 커맨드 auto 사냥 매크로를 제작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깊은 것은 저도 모르니까 안 할 거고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출발해 봅시다. Let's go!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녹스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녹스에 이제 바로가기도 만들어서 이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이 좀 이상할 겁니다. 이거는 제가 해상도를 좀 일반 해상도에서 좀 바꿔놨거든요. 그거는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게 놓으면은 화면이 와이드 화면처럼 넓게 나와서 좀 더 이렇게 넓은 지역을 사냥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화면이 좌측 상단이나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이게 매크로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 항상 이제 풀 화면이나 안 그러면 이제 좌측 상단이나 아니면 우측 하단 이런 식으로 자기가 편한 위치에 화면을 고정을 시켜서 그 화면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사이드로 가면 오브젝트가 약간 늘어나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해상도 설정은 가로 삼천백 픽셀, 세로 천 픽셀, 디피아이는 삼백이십으로 설정해 놨고요. 아, 라-, 로딩 정말 기네요. <laughs> 우선 게임을 시작하면 화면을 제일 축소를 해서 넓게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오토핫키 매크로를 실행하면 끝이거든요. 참 간단하죠? 바로 찾고 바로 공격 버튼을 누릅니다. 위에 메뉴 둘은 자동으로 누르게 설정해 놨습니다. 동맹 도움은 전체 돕기로 해놨다가 지금 개별 돕기로 바꿔놨습니다. 자동 선물 받기는 이게 오른쪽 편에 이제 오류가 뜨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빼놨거든요. 사냥은 지금 되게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면이 두 개면은 저 다른 작업하면서도 이거 옆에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화면을 가리지는 않아야 돼요.
클릭을 하다가 이제 다른 곳에 클릭을 해서 기지로 들어가도 이게 자동으로 빠져나오는 모습이에요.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편부터는 오토핫키 다운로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안녕.